아, 지금 안 그래도 이거 완전 초긴장 상태죠. 예. 왜냐면 뭐 지금 그 정성들이 키워놓은 거를 이거는 뭐 그냥 저거 하지도 안 하고 이거 다 메모를 해야 되니까. 예. 그때 뭐 완전 씨를 말라서 오천이백칠십 마리인가를 예방 살처분 당했거든요. 한 마리 어떻게 해보지도 못하고 그대로 땅속에 묻었다는 거는 내 인생을 묻은 건 마찬가지였어요, 그때. 그거 진짜 완전 중년 심정이었죠. 예.